사찰을 가면 주변 풍광도 좋고 또 푸른 나무도 많고 공기도 좋아서 자연 속의 길을 걸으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좋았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BGF 리테일 전략 MD팀에서 제휴 및 콜라보 업무 담당하고 있는 권선영 책임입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업무 특성상 대화를 많이 해야 하거든요. 전화도 많이 해야 하고 팀원들이나 유관부서랑도 말을 많이 해야 하는데 사찰에 오게 되면 다들 기도를 드리거나 절을 하고 계셔서 잡담이나 말을 하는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런 정반대 특성에 제가 이끌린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한 달에 사찰 한 곳 방문하기를 목표로 한 군데, 두 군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사찰을 다닌 지 6년 동안 전국의 80여 곳의 사찰을 방문했어요. 저는 종교가 불교는 아닌데요. 교회나 성당도 조용하고 좋지만 사찰은 보통 산에 있잖아요. 제가 등산도 좋아하다 보니 사찰 주변 풍광도 보고 또 푸른 나무도 많고 공기도 좋아서 자연 속의 길을 걸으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좋았던 것 같아요. 사찰을 다녀오면 인증으로 항상 SNS에 그 사찰의 염주를 찬 손을 찍어서 올리는데요. 사찰마다 판매하는 염주를 구매해서 모으다 보니 집에 염주가 한가득 채워졌어요. 이렇게 구매한 염주는 평소에 차고 다니면서 제가 업무가 너무 바쁘고 혼란스러울 때 그때 사온 염주를 만지면서 그 사찰을 방문했을 때 느꼈던 평온했던 감각을 다시 가져오는 것 같아요. 염주를 만지면서 좀 침착하자, 진정하자면서 마음을 다시 다잡게 되죠. 앞으로는 블로그나 글을 통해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욕심도 조금 버리고 비움의 미학을 더 공유해서 더 많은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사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은 어떤 소중한 취미가 있으신가요? 이번 주말 머릿속이 복잡하다면 사찰에서 비워내는 건 어떨까요?